자, 안녕하십니까. 어쩌다 딜러 BMW 한남지점 김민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오오공이 프로 모델입니다. 이 오오공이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출시한 지가 진짜 몇 개월 안 됐어요. 삼월 달인가 이제 출시를 했는데 오삼공이 프로 모델보다 더 구하기 힘든 차량입니다. 근데 이제 그 차량을 제가 어떻게 감사하게도 출고를 하게 되었는데, 오삼공이랑 이 오오공이 모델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제가 차근차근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터 살펴보시면은 오삼공이 프로 모델과 큰 차이점은 없어요. 사실 뭐 이 헤드라이트 부분에 섀도우 라인이 들어가는 것도 오삼공이 프로 모델과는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제 순정으로 된 블랙 kidney 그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장이 화이트 색상이다 보니까 범퍼 하단 부분과 블랙 kidney 그릴이 검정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white and black 투톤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엠블럼을 바깥으로 이 푸른색 띠를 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부를 먼저 살펴보시면은 오삼공이 모델과 가장 눈에 띄는 차이점이 있어요. 바로 이 휠 디자인입니다. 이 휠 디자인이 오삼공이 모델과는 진짜 차별화된 더 뭔가 스포티해 보이고 좀 날렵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프로 모델답게 레드 캘리퍼 역시 들어가 있고, 그리고 휠 인치가 이십일 인치가 들어갑니다. 오삼공이 모델은 이제 이십 인치 휠이거든요. 근데 이 오오공이부터는 이십일 인치가 적용이 되고, 이제 오삼공이 모델과 동일하게 여기 이제 전기를 충전하는 충전구가 달려 있습니다. 제원상으로는 육십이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제가 지금 오삼공이를 타고 있어요. 근데 그 오삼공이 모델도 제원상으로는 칠십삼 킬로미터인데 제가 요즘 같은 따뜻한 날씨에는 주행 가는 거리가 전기로만 백십일, 백십이 이렇게도 찍히거든요. 그런 거를 감안을 했을 때 이 오오공이 모델은 못해도 한 구십 킬로미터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이제 캐릭터 라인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쭉 따라가다 보면 이쪽으로 오실래요? 네, 아 근데 휠 디자인은 진짜 다시 봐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 시리즈 라타에는 이제 오, 숫자 오가 써있는 이 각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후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 역시 이제 순정으로 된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 역시 이제 까맣게 좀 섀도우 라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이 전동 트렁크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BMW의 오 시리즈는 다 동일하지만은 이제 다른 브랜드의 차량과는 조금 차별화된 이 열 시트가 폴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단이지만 짐 적재가 뭐 다른 타 브랜드 대비 적재가 더 용이하다라는 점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뒷범퍼 디자인 역시 앞에 부분과 동일하게 이 white and black 투톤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제가 이제 오오공이 실내에 한번 앉아봤습니다. 역시 오오공이 프로 모델답게 바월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를 쭉 살펴보시면은 카본이 들어갔어요. 카본. 그래서 더 실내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 당연히 C컷, D컷 핸들이 들어감으로써 뭐 승하차 시에 훨씬 더 편리한 그런 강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뭐 toggle 기어나 조그 다이얼 볼륨 조절 버튼 역시 크리스탈이 들어감으로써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확실히 일체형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면서 깔끔하고 심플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열 공간도 잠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 열 도어인데요. 역시 이 선블라인드 역시 이 열 공간까지 배려한 오오공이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어, 이 차량은 이제 출고 대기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조심스럽게 신발을 벗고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키가 이제 백팔십이인데 딱 보시기에 제가 뒷자리가 좁아 보이실까요? 아니죠. 제가 뒷자리에 앉았지만 주먹 한 개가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 여유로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서 물론 개폐는 안 되지만은 이 개방감은 일반 개폐형보다 훨씬 더 좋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공조기 조절하는 가운데 이 공조 패널 역시 터치로 들어갑니다. 터치로 들어가기 때문에 더 신형다운, 신차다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오해들 하시는 게 이제 BMW 차량은 좀 뒷자리가 좁지 않냐라고 이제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 BMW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허벅지 공간이 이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셨을 때는 좀 좁아 보일 수가 있어요, 사실. 근데 앉았을 때는 이 허벅지 끝까지, 엉덩이부터 무릎 끝까지 이제 이 공간을 딱 일자로 받쳐주기 때문에 훨씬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열 역시 바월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가면서 이 사운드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웅장하고 그 베이스가 팡팡 울리는 그런 사운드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뭐 장거리는 물론이고 단거리 역시 출퇴근하실 때도 즐겁게 음악을 즐기시면서 즐겁게 출퇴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오오공이 프로 모델을 살펴보았는데요. 저도 지금 오삼공이 모델을 타고 있지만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영업사원들이 선택하는 이유는 당연히 있지 않을까요? 후륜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승차감도 우수하고 이 출력적인 부분에서도 오오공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육 기통 사백팔십구 마력이에요. 오삼공이 모델과도 백구십 마력의 차이가 납니다. 이 백구십 마력이라 함은 오이공아이가 한 대 더 추가된 거기 때문에 오 시리즈의 육 기통, 유일한 육 기통입니다. 그만큼 이제 출력이나 토크 부분에서는 이제 압도적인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이 차량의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언제든 문의를 주시면 제가 이제 고객님의 입장에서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니까요. 편하게 오 분만 투자하셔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최적의 조건, 최적의 견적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BMW 한남점 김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